이재명 대통령이 오늘부터 중국을 방문합니다. 이번 방문은 두 달 만에 이루어지는 한중 정상회담을 위한 일정으로 시진핑 국가주석과 중요한 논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방중 첫날 현지 교민들과 간담회를 가지며 이튿날 정상회담에서 다양한 현안을 이야기할 계획입니다. 이번 방중은 이천십칠 년 이후 구 년 만에 이루어지는 우리 정상의 중국 국빈 방문이라는 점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이번 회담에서는 한한령 완화와 서해에 설치된 중국의 불법 구조물 문제 등 민감한 사안들이 주요 의제로 다뤄질 전망입니다. 이러한 배경을 통해 양국 관계가 어떻게 변화할지 주목됩니다. 정상회담에선 대만 문제에 대한 한국의 입장도 요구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하나의 중국 원칙을 존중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히며 양국 간의 산업과 기후 환경, 교통 등의 십여 개 분야에서 협력을 위한 양해각서도 체결할 계획입니다. 이는 양국의 협력 관계를 더욱 강화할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번 방중의 세부 사항들은 한국과 중국 간의 외교적 관계와 경제적 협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 대통령이 대규모 경제 사절단과 함께 중국 기업인들과의 경제 협력 논의를 진행함으로써 양국 간의 교류가 활성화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러한 협력은 양국 모두에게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중국 방문은 또한 곧 있을 한일 정상회담과도 연결될 전망입니다. 중일 갈등 속에서 한국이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각적인 외교 활동이 진행됨에 따라 한국의 외교적 입지가 어떻게 변화할지 기대가 됩니다.